오늘은 영상 5도입니다.
날씨가 엄청 좋아졌어. 안 춥겠죠, 오늘 밤에는?
밤에도 많이 춥지 않을 것 같은데, 근데
검단산이라 또 몰라. 추울 수도 있어. 따뜻하게 입고 왔지.
대신에 오늘 날씨는 따뜻해졌는데 미세먼지가 또 난리네요.
아, 이게 지금 미세먼지구나.
난리야. 뿌예 뿌예.
나 진짜 좀 흐린 줄 알았다.
아, 숲의 정원.
오, 또 왔어. 우리 또 왔습니다. 아, 우리 저기 갈 거야. 캠핑 거기 샵. 캠핑 고래 안 가고?
올라가면서 오늘은 캠핑보다 고릴라 캠핑.
고릴라 캠핑? 아.
이름 비슷해가지고 헷갈려.
어. <laughs>
가는 길에 바로 앞에 고릴라 캠핑 있어가지고 여기 한번 보고 살 거 있나 한번 보고 장작도 좀 사고.
아. 여긴 체험 가잖아. 예. 차박으로 전시장. 전시장이 좀 꽤 크네. 나는 보이는 건물만 있을 줄 알았는데.
뒤에 건물이 하나 더 있네. 우리 깨진 거
아, 이건 찢어져. 안 돼.
9,500원. 엄청 탱탱해.
안 돼. 템, 터보. 그래, 이런 거. 근데 이런 거는 너무 작잖아.
그치. 이거 한 두 배는 돼야 될 것 같아.
그치? 이건 너무 작지.
튼튼하게, 엄청 튼튼하게.
여기
오, 59,000원.
진짜 워터 저그야.
응.
<laughs>
저그. 난 프로토스.
오, 여기도 이렇게 다 해놨다. 집이다, 집. 이거 우리 차 위에다 할 수 있어?
어.
저기다가 씌우는 거야?
그치, 위에다가 차 고정. 16만 7천 원. 우와. 집에 이런 거 해놓으면 좋겠다.
<laughs> 이거 뭐야?
집에다가 분위기 낼 때.
이거 뭐 롯데월드에서 보는 것 같은데, 이런 거?
이렇게.
<laughs> 분위기.
아, 1, 2층 이렇게 됐구나.
오, 엄청 많다. 역대급. 텐트 진짜 많아.
응. 우와.
이런 거, 그치? 이런 거 좋지? 이런 거 좋다.
그래, 이 정도 짐이면은, 어.
아, 이 정도 크기면 돼?
아베나.
오빠, 30만원.
아, 안 돼, 안 돼. 패스.
<laughs>
너무 비싸.
우드 테이블이 정말 많습니다. 아주.
와.
오, 오, 이렇게 있나?
오. 오, 차박차박.
우와.
이것도 의자야? 의자처럼 앉아도 돼?
응. 의자 약할 것 같은데, 의자 느낌.
그거 오빠 부러질 쓴 거 아니야?
차박오면 이렇게 하는 거야. 야, 짱.
괜찮다.
응.
오, 진짜 넓다. 텐트도 필요 없다.
그니까.
여기서 자면 되니까.
어, 다 비바람이 몰아쳐도 그냥.
좋다. 오, 좋아. 따뜻하게 해도 되잖아.
음.
좋아. 차박 좋아.
갑니다. 갑니다.
또 왔습니다.
네, 쓰레봉투하고 저희 반대편 건물에 화장실 있고 화장실 쪽 한 바퀴 돌아서.
알겠습니다. 응, 미영 언니한테 이길 수 있겠어? 미영 언니한테 이길 수 있겠어, 이러다?
응.
야야야야. 이렇게 하지 말고, 세워, 세워.
오빠 이렇게 하라고?
아니, 아니. 이렇게 치지 말고, 이렇게 세워.
아.
그렇지. 그렇지. 이거 아니면 이거야.
잘한다. 오빠 진짜 잘한다.
어? 오야. 자세 낮추고. 그렇지.
여기 왠지 나의 무대 같다.
이게 힘들어. 어떻게 빼는 거야?
머리부터 빼야 될 것 같아.
맞아, 맞아. 정답. 정답입니다. 나와, 이 자식아.
이게 다 흙인 것 같아.
못 찾았어?
응.
뜨거운 물 만능 또 뜨거운 물. 물 좀 끓여?
그거 같아?
응. 살살 긁어요. 누르면은.
그 앞에만 되잖아. 오, 이 정도는 되겠다. 한 만큼 더 파면 될 것 같아.
다음에는 안 쓰는 쇠포크를 줘야겠다.
그치. 그럼 힘이 저 반대쪽으로 받아가지고. 그럼 좀 버티긴 버티겠다.
어? 은경이랑 미영언니야 아직도 왔네.
왔어?
안 그래도 언제 올까 했는데.
차 왔어?
왔다, 왔다.
안녕하세요.
여기로 이거 올려도 되지?
응?
여기다 해도 되나?
그래? 어, 그래 됐어.
근데 너는 그거 필요 없다며. 주로 할 목적이 뭐야, 목적?
글 쓰는 거였는데 그것도 하는 김에.
아.
근데 이거는 이렇게 세팅도 하고 치우는 것도 문제겠다.
영상.
조용히 하랬냐 안 했냐.
<laughs> 언니야, 은경 언니다, 언니다.
갑자기 조용히 아, 나 하랬나요, 안 했나요?
언니다, 언니다. 언니다.
언니다, 언니다.
내 눈 깔면서 말했어, 언니. 전혀 눈치 못 챘어. 전혀 눈치 못 챘어. 갑자기 조용해졌는데, 그치?
아, 정말. 아, 은경이 씻어야 되겠네.
시간이 되겠지?
<laughs>
와.
근데?
<laughs>
<laughs> 오빠 약간 방사능 느낌인데?
배가 너무 고프다, 그래.
<laughs>
배가 너무 고프다.
와, 배가 너무 고프지?
언니 얼른 구워줄게.
이영 언니
맞아.
기다려봐요.
젓가락을 놓지 않으신다.
점심이 늦어가지고.
<laughs>
좋아서. 아까 소고기도 튀겼어도 다 먹어.
너무 좋다. 저기 봐봐, 저기 봐봐.
뭐?
아,
자연과 도시.
<laughs> 미영언니 안 들려. <laughs> 그래, 그래.
<laughs>
색깔이 되게 이쁘네.
야광, 빛날 것 같아.
어. <laughs> 근데 빛나고, 진짜.
<laughs> 밤에 빛날 것 같아.
야광, 야광.
근데 먹어도 돼, 이거.
그럴까?
좋아, 좋아. 오.
오, 이 아줌마 잘하네.
야, 잘한다, 잘.
<laughs> 아줌마라뇨. 근데 아줌마 맞지, 뭐 결혼했으니까.
같이 퍼먹읍시다.
아, 나도 못 들었어.
에.
근데 이거 핫도그 왜 찌그러진 것 같은데?
<laughs>
먹어봐.
갑시다. 하트한테 갑시다.
드셔보세요, 한번. 아유. 아유, 보기만 해도 배부르네.
수고했어, 인강이.
응, 먹어봐, 먹어봐.
갑시다, 하트.
와, 고장났어.
응? 아, 뭐야.
리액션 고장났어요.
<laughs> 내가 고장났어요.
하트.
매워봐, 착해.
먹어봅시다.
엄청 귀엽다고.
한 입이네, 한 입.
엄청 춥다, 오늘.
여기 이제 고기를 구워 먹어야 되는 거야.
우와, 화로에 옮겨가지고.
응.
우와.
그거, 화로구이. 소고기는 화로고기지.
먹는 즐거움도 모르는
<laughs>
땡땡하니.
사계절 내내 따뜻하기도 하고 시원하기도 하고.
그러니까 그 전에 한번 이게 텐트, 뭐 이게 캠핑장 보면은 막 이게 있었어. 이게 신상이어가지고 전시를 딱 해놨어. 근데 가격 보고 걸러. 얘는 버리자.
아, 너무
아,
거르고 막 좀 합리적인 텐트.
비싸니까?
그나마 뭐 한 40, 50, 맥시멈 한 60.
근데 이제 그러니까 가성비라고 치지만 그게 4, 50 하니까 4, 50 솔직히 작은 돈이 아니잖아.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나는 좀 애매한 거 사고 가성비하기는 좀 비싼 거니까 막
가자, 가자, 가자.
아,
일단 중국을 빼야 되는데.
야, 인코스 들어와라.
음.
어어어어. 잘하고 있어요. 괜찮아, 괜찮아.
이제
아우.
와.
<laughs>
이때가 제일 떨려.
잡아야 돼.
바꿔야 된다고 지금. 아,
야, 뭐야.
아웃라인에서 따라가야 돼. 저 2등짜리가 너무 못하니까 지금 밀리잖아.
그래. 가자, 가자. 잡아야 돼.
이거 빠져야지.
아,
음.
아, 또 멀어지네.
아니야.
아, 좋아, 좋아.
그렇지, 그렇지.
세 개, 세 개.
아!
가자, 가자. 가자. 오! 가자, 가자. 두 개, 두 개, 두 개. 아, 마지막.
가자, 가자, 가자.
아, 너무 멀다.
그렇지, 기가 막혀.
슬팅, 슬팅.
괜찮아, 괜찮아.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기다려봐, 기다려봐.
한 번 더. 아, 저 사이.
아, 저놈 새끼 또 해.
아,
아.
아, 쟤 너무 잘한다, 쟤.
아, 나 제일 싫어. 이게 맞는 건가? 이게 이렇게.
오,
안 넘어지네, 이게 이렇게.
안 들어가.
저 안쪽으로 들고.
또 이게 내 뭐야? 아, 이렇게? 어?
응.
아. 15분.
15분 안에 끝내?
응.
알았어.
여보세요?
오, 두 명 이거 금방? 오케이. 뮤직 주세요.